조직스토킹, 피해자가 아닌 가해자, 가문의 법적 빈틈이 드러났다. 당신의 안전은 어떻게 보장될까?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는 집단적인 괴롭힘으로 사회 전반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심각한 범죄 형태입니다. 이는 피해자를 향해 비속어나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거리에서 크게 소리치며 고통을 주는 행위로 나타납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에 관계없이 다양하며 때로는 어린 아이들까지 가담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가해자의 참여는 범죄의 규모를 더욱 확장시키고 있습니다. 피해자와 주변의 상황. 조직스토킹 피해자는 주변에서 발생하는 소란을 통해 고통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전송하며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집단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에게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며 괴롭힘의 정도는 가해자의 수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많은 사람들이 가해자의 편에 서고 있다는 심리적 압박을 초래합니다. 피해자에 대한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스트레스 관련 질병에 시달리게 됩니다. 또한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될 수 있으며 이는 다음과 같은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신적 고통. 조직스토킹 피해자는 우울증, 불안장애와 같은 정신병적 문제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신체적 건강 악화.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약화시키고 각종 질병에 노출될 위험을 높입니다. 생활의 질 저하. 일상생활에서 집중력이 저하되거나 불안감으로 인해 정상적인 소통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사회적 맥락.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해자들은 이미 조종된 피해자일 수 있으며 이러한 현상은 사회에서의 광기 어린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문제가 아닌 집단의 문제로 확산될 위험성이 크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경각심과 제재 요청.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